땡겨 땡겨. 에그스피너. 우리 몸에 너무나 좋은 계란. 혹시 노른자가 퍽퍽해서 흰자만 먹고 계신가요? 에그스피너만 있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부드러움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. 평소에 밥 먹기 싫어하는 우리 아이들도 에그스피너만 있으면 재밌고 맛있는 식사 시간. 쉬운 작동법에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고 아이들에게 놀이처럼 요리 수업하기도 좋은 에그스피너. 게다가 귀여운 로켓 모양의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최고의 아이템. 바쁜 아침에 계란찜을 할 때도, 계란말이를 할 때도, 전, 오므라이스, 토스트 등 정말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니까 아이들의 장난감부터 주부 구단의 필수 요리 도구까지 에그스피너로 재밌고 맛있게 계란 먹으세요.